크로크 마담이라는 음식입니다. 민트 요거트. 얼리 체크인 했으면 좋겠다. 똠얌 누들입니다. 맛은 완전 시큼한데 맛있다. 약간 뜨거운 냉면? 맛있다. 아니야, 근데 또 냉면은 아니야. 하여간 맛있다. 갈비국수보다 이게 맛있는데? 양이 적다 근데. 엄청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내 취향. 달고 신데 감칠맛이 있고 맛있어. 팟타이랑 맛이 비슷해. 완전 맛있습니다. 강추. 여기가 코코넛 맛집, 코코넛 케이크 맛집이라고 합니다. 아주 비싸요. 엄청 유명한 코코넛 크림파이 그리고 바나나 치즈케이크를 시켰습니다. 엄청나게 비쌈. 실망스러워. 먹어봐. 엄청 기대했나봐. 그 정도의 맛은 아니라는 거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어쩌면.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어, 전문. 아, 너무 기대했나봐. 난 진짜 이거 먹을 바에 한국에서 내가 좋아하는데 연남에 있는 거. 거기 거 먹을래. 내 취향이 아니야. 너무 실망스러워. 나 너무너무 실망했어. 나 지금 후기를 찾아봤는데 나 이 후기들이 너무 배신감이 들어. 어떡하지? 내 기대가 너무 높았던 게 잘못이지 뭐. 저희 지금 어디 가냐면요. 맞춰보세요. 지금 와로로 시장에 갑니다. 근데 이 리치를 진짜 많이 팔아. 얼마라는 거지? 근데 정확하게 못 들었어. 280라고? 280에 해주겠다고? 망고스틴. 그렇습니다. 이거는 왜 25고 저거는 왜 50이야? 무앙마이 시장에서 과일을 샀는데 정말 더워요. 너무 더워요.
나이트 바자. 나세권이야, 나세권. 팟타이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의외로 깨끗할 것 같은데? 냄새도 안 나. 이런데 관리 잘 될 것 같아. 갑자기 큰 거리가 나왔습니다. 대박이다. 와, 대박. 엄청 무거워. 맛꿀맛. 근데 아까 그 똠양 쌀국수랑 진짜 맛이 비슷함. 맛있다. 내 얼굴보다 크다. 맛있어. 엄청 잘 구웠다. 맛있어. 꽤 맵다. 당황스러워. 개달겠다. 저 한번 볼까? 이 스카프는 어디에서나 다 팔아. 대박이야, 대박. 조식의 카오소이는 맛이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별로 안 매워 보여. 맛있다. 얘가 순하네. 거긴 자극적이었고.
นั่นแหละ
พี่โอไปใครอ่ะ
งูนะเดี๋ยวถามป้า
อ๋อพี่โอไปผิดจริงด้วย
너무 웃기다.
You wanna keep up
วันที่เราตัวกันอ่ะ
Keep up do the Thai bun like this.
아, 예.
วันที่ขี่รถตัว
Right?
예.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 언제 해보겠어? 어떤가요?
นั่งจากลำปาง7 โมงยังมาแล้วเลย
너무 더워요. 이 쇠 냄새가 엄청나. 어떤가요? 저의 아웃핏. 되게 예쁘게 잘 해놨어. 진짜 금일까?
선플라워 카페. 꽃이 있습니다. 바깥에도 앉았으면, 안 더웠으면 앉았다. 아사이볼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See you again after Pi or ขอบคุณค่ะขอบคุณค่ะ Bye bye.
음, 맛있죠? 음, 맛있다. 고양이 티로 돌아왔어요. 양호. 음료가 사발이 나와요. 맛있네.
你睇下左東娘可唔可以？哦，可唔可以用支付寶先？支付寶
나왔다.
34 3934。
스프링롤, 똠양꿍. 똠양꿍 첫 경험. 과연.
啊！呢啲生係唔講笑，呢生意係買翻咁啫 嘛。
맛있는데? 나 왜 똠양꿍 안 먹어본 거지? 엄청 맛있네. 근데 얘도 그 코코넛 맛이 진짜 많이 난다. 그리고 약간 그렇게 엄청 시진 않는데? 김치찌개는 아니잖아, 근데. 풍경이 아주 예쁨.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똠양꿍 냄새가 나요. 좋은 향 나네. 라벤더 같아. 짠. 뭐지? 단데 막 맛있진 않네?
미쳤다 진짜.
쌀과자와 티. 그리 시원하진 않네요. 조금 실망했습니다. 칵테일 한 잔과 이건 뭐 옥수수튀김, 마카롱, 후무스, 초콜릿 무스. 후무스는 아주 맛없네. 짠! 오늘의 칵테일. 라임과 브라질 럼, 보드카를 좀 넣고 소다를 넣었다고 합니다. 맛있는데? 달아. 꿀맛돌이네 완전. 초코케이크 위에 맛이잖아. 냠냠 good. 완전 짭짤하고 맛있다 얘. 맛있다. 아주 좋네요. 마카롱. 무슨 마카롱일까? 맛있네. 너무 더울 것 같아. 어때요?
뭐가 유명한 거지? 찾아볼게. 에그치즈 로띠 추천이라고 했대. 로띠가 구워지는 모습. 이 시간에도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맛있다. 맛이 어때? 뭐? 맛있어. 오히려 누텔라가 이 맛을 감춰. 맛있네요. 추천합니다.